엽서지에 쿠레타케 붓펜 이십오 호로 귀여운체 캘리를 썼어요. 가로선을 잘 맞추어서 써야 해요. 연필로 네잎클로버 잎맥 네 개를 그린 후에 하트 모양의 잎을 반절씩 그려주세요. 수성 사인펜으로 색칠하려고 해요. 초록색 계열 사인펜을 팔레트에 긁은 후에 붓에 물을 묻혀서 사용해요. 네잎클로버를 반절씩 칠해주세요. 연두색부터 진한 초록색까지 명암을 넣으면서 칠해요. 물감이 마르기 전에 덧칠해야 붓자국이 남지 않아요.